지금 사람들이 가장 관심 있는 아파트는 랭킹 3위부터 1위까지 직접 다녀왔습니다.
공기가 좋잖아요.
아, 공기가 좋아서요.
네. 여기 사람들은
또 여기 산이 있으니까 공기가 너무 좋아요.
맞습니다.
예, 예.
음.
여름에 되게 시원하고 겨울에는 그것도 따뜻한 편이에요.
예. 아, 그러시구나.
서울시 강북구 아파트 리뷰해드립니다. 1년을 마무리하는 시점인 12월에 리뷰단이 23번째로 방문한 곳은 서울 강북구인데요. 강북구는 북한산의 기슭과 맞닿아 있어서 친자연적이고 공기가 맑은 동네입니다. 그 중에서도 큰 상권이 형성된 미아 뉴타운을 중심으로 주로 미아동에 대단지 아파트들이 형성된 것을 볼 수 있었는데요. 그래서일까요? 이번 강북구의 인기 아파트 세 곳 모두 미아동에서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곳에 조회수 2025회를 기록하며 3위에 오른 아파트가 있는데요. 바로 꿈의숲해링턴플레이스입니다. 2019년 9월에 준공됐고요. 17개 동 최고 14층 높이에 1028세대입니다. 지하철 4호선 미아 사거리역을 도보 10분 거리로 이용할 수 있는 역세권에 위치해 있고요. 교통과 유동인구가 많은 곳인 만큼 공원, 백화점, 시장, 학교 등 다양한 인프라를 즐기기 좋아 보였습니다. 입주민분들이 도보 이외에 가장 많이 이용하는 루트로 임장을 가봤는데요. 4호선 미아사거리역 2번 출구 앞에서 마을버스 성구 06번을 타면 단지 앞까지 이동이 가능합니다. 살짝 언덕은 있었지만 7분 만에 단지 앞에 도착할 수 있었네요. 차량 통행이 적고 단지 내 외부인의 출입이 제한되어 있어 조용한 분위기가 느껴졌고요. 또 고층이 아니어서 오히려 리조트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휴가철에 놀러온 한적한 휴양지 생각도 났네요. 단지 내부로 들어와 보니 동간 간격이 넓고 아이들이 안전하게 뛰어놀 수 있는 시설과 공간들이 눈에 띄었는데요. 아파트 분위기에 맞게 잘 가꾸어진 조경 역시 마음을 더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느낌이었습니다. 또한 아파트는 언덕에 위치해 있지만 내부는 평탄화가 완벽하게 되어 있었는데요. 다만 가장 밑동으로 이동 시에는 단차로 인해 계단을 이용해야 했습니다. 이 부분은 단지 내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어 크게 문제되지 않는다는 입주민의 말도 들을 수 있었네요.
단지 내 아이들이 다닐 학교로는 송중초, 창문여중, 창문여고, 신일중, 영훈고 등 다양하게 보였고요. 여기서도 학업 성취도가 우수한 학교라고 소문난 신일중과 창문여중으로 주로 배정받는 편이라고 합니다. 또한 상권 역시 미아 사거리역이 가깝다 보니 롯데백화점 미아점을 편하게 슬리퍼 신고도 이용이 가능해 보였고요. 근처에 방천시장을 비롯해 이마트도 크게 있어서 장보기에도 수월해 보였습니다. 가볍게 산책할 수 있는 곳도 근처에 보였는데요. 강북구 쪽에 있는 가장 큰 공원 중 하나인 북서울 꿈의 숲이 단지 바로 뒤쪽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사계절에 따라 다양한 풍경에 자녀나 반려견과 함께 산책하는 것도 행복한 시간일 것 같네요. 그럼 이 단지 가격을 한번 알아볼까요? 전용 5구 시세는 8억 500만 원이었고 실거래가는 8억 2천만 원이었습니다. 또 전용 84 시세는 8억 8,500만 원, 실거래가는 8억 9천만 원이었습니다.
또 세대수가 많으니까 저 애들이 놀기 좋아요.
아, 좀 넓더라고요.
안전하고.
아무래도 보니까.
예.
아,
그리고 또 안에 시설이 다 돼가지고 다 놀이터에서 노는 거 다 잘 보이고.
예. 아,
그리고 또 여기 산이 있으니까 공기가 너무 좋아요.
맞습니다.
예.
음.
여름에 되게 시원하고 겨울에는 그것도 따뜻한 편이에요.
예. 아, 그러시구나.
여기서 산에서 내려온 바람이 저기서 오는 바람하고 저쪽에서 오는 바람하고 미아동에서 오는 바람하고 여름에 되게 굉장히 시원한 편이라고 보면 돼요.
예. 아, 아, 역이랑은 조금 거리가 어떤 편이시?
근데 이제 나이 먹은 사람들은 조금 멀지만 남자분들은 한 10분 거리밖에 안 해요.
예. 아, 응.
가까워요. 그리고 여기서 마을버스가 연계가 되니까 바로 옆에가 있어요.
아, 아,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러면 요즘 좀 신혼부부나 아기 있는 집들은 많나 보네요. 이쪽에.
좀 젊은 사람들이 많이 살아요.
많이 보이세요?
예, 많아요.
아, 그렇구나. 애기들 학교는 근처에 있어요? 그러면?
여기 바로 있어요.
아, 바로 있어가지고.
송정초등학교. 예, 살기 괜찮아요.
아, 그럼 애들 안전하겠네요. 다니기에도.
그죠? 안전해요.
아,
여기 젊은 엄마들, 애들 키우는 엄마들은 괜찮을 거예요.
아, 그렇구나.
나는 이제 나이가 먹었으니까 그거 아무 상관이 없는데 일단은 공기 좋으니까 난 좋아요.
<laughs> 그러면 좀 나이 있으신 분들도 살기 좋나? 공기 좋고 하는 거.
많이 살아요. 예. 또 바로 옆에 아파트하고 연결이 되니까 바로, 예, 산책로가 있어가지고 너무 좋아요.
아, 산책로? 어. 아, 다니기도 편하시고.
예, 다니기 편하고.
아, 네.
강북구의 두 번째 인기 아파트가 있는 곳 또한 미아동이었는데요. 앞서 소개해드린 3위 아파트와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상권을 완벽하게 공유하진 않지만 이곳 역시 버스로 5분 거리면 4호선 미아사거리역을 이용할 수 있고 우이신설선은 초역세권으로 이용할 수 있어 보였는데요. 바로 이곳에 조회수 3160회를 기록하며 2위에 오른 아파트가 있습니다. 입주한 지 한 달도 채 안 된 뜨거운 신축단지 한화포레나미아입니다. 2025년 11월에 준공됐고요. 총 4개 동, 최고 29층 높이에 497세대입니다.
우이신설선 삼양사거리역을 도보 2분 거리로 이용할 수 있는 초역세권에 위치해 있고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버스로 4호선 미아사거리역도 충분히 이용 가능한 거리입니다. 입주한 지 한 달도 안 된 만큼 아직까지 단지 내 분위기는 어수선하고 휑한 느낌이 들었는데요. 임장하는 내내 입주민분들과 마주할 일이 없었네요. 또 1층과 2층에 위치한 상가 건물들은 아직 공실인 상황이었고 공공시설 역시 랩핑이 되어 있는 등 준비 기간이 더 필요해 보였습니다. 한화포레나미아는 최근 저희 부릿지에서 장기 전세주택 미리네 집과 관련해서 다룬 적이 있었죠. 그때 보였던 내용에 추가 임장을 한 부분까지 덧붙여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우선 단지 주변으로 다양한 시설들이 있었는데요. 삼양동 주민센터, 도봉 세무서를 포함한 편의시설들과 간단한 장보기와 요깃거리를 해결할 수 있는 솔샘 시장이 보였고요. 삼양초등학교를 비롯해 성암여자중학교 등 아이들이 다닐 만한 학교도 근처에 많이 있었습니다. 또 맥도날드, 스타벅스 등 대형 프랜차이즈들이 단지 앞쪽에 있고 멀지 않은 곳에 롯데백화점, 이마트가 있어서 상권이 굉장히 좋아 보였고요. 아직은 공실이지만 상가엔 버거킹 입점 확정 소식에 육아종합지원센터도 단지 내에 있어서 없는 게 없을 정도로 편리한 생활권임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강북구에서는 평지인 아파트가 많지 않은데 신축이면서 평지 메리트까지 얻을 수 있는 부분이 큰 강점으로 작용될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아파트는 신축인 반면 주변은 다세대 주택들이 많이 보였고요. 동네 자체가 개발된 부분은 아니라는 점이 조금 아쉬웠습니다. 그렇다면 강북구의 새로운 랜드마크로 불릴 이곳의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전용 5구와 전용 84 모두 아직 시세가 형성되지 않았는데요. 전용 5구의 매물 평균가는 8억 8,734만 원, 전용 84의 매물 평균가는 11억 2,559만 원이었습니다.
신축에 평지라서 다니기 수월해요.
입주한 지 얼마 안 돼서 주변 정리가 필요합니다.
강북구의 인기 아파트 1위는 과연 어디였을까요? 오늘 소개하는 아파트 중 가장 많은 세대수를 가진 아파트였는데요. 서울에서 보기 힘들다는 조용하고 공기 좋은 아파트라고 소문난 곳이죠. 조회수 5,524회를 기록하며 강북구의 인기 아파트 1위를 차지했습니다.
미아 뉴타운의 대표 단지인 SK 북한산시티입니다. 2004년 5월에 준공됐고요. 47개 동, 최고 25층 높이에 총 3,830세대의 대단지입니다. 지하철 우이 신설선 솔샘역에 가까이 위치해 있는데요. 워낙 대단지라 동마다 차이가 있겠지만 평균적으로 도보 5분 내외에 초역세권 단지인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 단지 초입 부분에 위치한 상가에서 여러 가게들을 볼 수 있었는데요. 마트, 학원, 농협, 미용실, 세탁소, 편의점 등 22년 차가 된 아파트인 만큼 상가 상권 역시 다양하고 실속 있다는 느낌이 들었네요. 단지로 들어가 보니 하나의 마을이 형성된 것 같은 커다란 내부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들어가는 입구가 다양해서 입주민들마다 주로 이용하는 루트도 다양하다고 합니다. 단지가 넓은 만큼 동마다 역세권, 학군, 언덕, 상가 등 메리트가 다 다르다고 하는데요. 직접 방문하셔서 임장해보고 원하는 방향으로 매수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단지 바로 뒤쪽으로는 삼각산 초등학교와 삼각산 중학교가 붙어 있었는데요. 사실상 초품아에 가까운 곳에 위치해 아이들이 등하교하기에 수월해 보였네요. 다만 경사진 언덕에 겨울철 도로가 얼면 위험하지 않을까란 생각이 들긴 했습니다. 마침 임장하는 날 아이들이 오전 시간에 하교하는 걸 볼 수 있었는데요. 가파른 경사에 천천히 조심스럽게 내려가는 모습도 볼 수 있었습니다. 또 세대수가 많은 만큼 지상과 지하 모두에 주차할 수 있는 곳이 있어서 주차 걱정은 없을 것 같았고요. 비교적 최근에 엘리베이터 교체 공사도 끝났다는 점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솔샘역의 역세권 단지지만 우이신설선은 지하철이 두량으로 운영되기 때문에 출퇴근 시에 많이 혼잡하다는 입주민의 말을 들을 수 있었는데요. 실제로 가서 확인해보니 평일 출퇴근 시간이 아님에도 어느 정도 줄이 있고 여유롭다는 느낌은 받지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위치적으로 CBD로의 출근이 편하다는 점과 단지 내 어린이집이 존재하고 초등학교, 중학교를 품고 있는 등 자녀를 키우기에 좋은 점이 인기의 이유지 않을까란 생각이 들었고요. 무엇보다 북한산 생태숲, 삼각산 도시자연공원 등 공기 좋은 숲세권이라는 점이 매력적이었습니다. 내년엔 단지 외벽 도색이 진행될 예정이라는 부분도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가격을 한번 볼까요? 전용 5구 시세는 6억 1,500만 원, 최근 실거래가도 6억 1,500만 원이었고 전용 84 시세는 7억 원, 최근 실거래가는 6억 9,800만 원이었습니다.
어머니 사신 지 오래되셨어요?
예.
아, 어느 정도 되셨어요?
25년 정도 됐어요. 공기가 좋잖아요.
아, 공기가 좋으세요?
예. 교통은 조금 지하철이 더 좋긴 한데요.
솔샘역.
예.
사람들이 조금 복잡하다 이런 얘기는 있던데.
예, 많이 복잡해요.
아, 그래요?
예.
좀 아침에 이용하기 좀 불편한가요?
그렇죠. 아침 저녁에.
아, 좀 출퇴근 시간으로 몰릴 때.
예, 많이 복잡해요.
그런 거 말고는 또 장 보시거나 이런 게 어떠세요?
조금 여기 사람들은 시장 보기가 좀 멀지요.
아, 그러면 좀 배달로 이렇게 시키시는 편이실까요?
그렇죠. 많이요.
이렇게 강북구의 인기 아파트 세 곳을 살펴봤는데요. 이번 강북구 편에서는 세 아파트 모두 같은 동네에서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만큼 발전된 상권과 가까운 학군 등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서울의 다른 동네들에 비해 강북구가 언덕이 있는 편이지만 대부분 단지들이 넓고 평화로웠던 것을 임장하면서 느낄 수 있었네요. 그럼 다음은 어디를 리뷰해볼까요? 아파트 리뷰단의 여정은 계속됩니다.